감사합니다. 네. 진행을 정말 못 보기로 유명한 제가 김우진이라는 <laughs> 이유로 하여튼 진행을 맡게 됐네요. 어쨌든 오늘 마지막 공연, 물론 내일 전체 마지막 공연이 남았지만 오늘 페어의 마지막 공연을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함께 해주셨던 배우분들과 함께 저희의 마지막 <laughs> 소감을 그래도 함께 참여한 어떤 마음을 전해드리고 물러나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신 배우분들을 한번 박수로. <laughs> 자, 참 제가 말을 하기가 참 힘든데 어쨌든 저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네, 어쨌든 일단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감사드리고 사의찬미라는 작품이 정말 이렇게 오래 여러분의 관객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초연부터 <laughs> 참 꾸준히 참여를 했는데 네, 김우진이란 역할을 정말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매 시즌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서 또 신선한 어떤 느낌과 그리고 또 새로운 어떤 작품이 계속 또 발전되는 그런 느낌 자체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행복했고 감사했고 정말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될 것 같은 정말 사랑하는 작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의찬미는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공 마지막에. 네, 안녕하세요. 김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박수는 안 치셔도 됩니다. 저도 이렇게 이 사의찬미 공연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어느새 막공이 다가왔네요. 정말 너무 슬프고 속상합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함께, 진짜입니다. 좋은 친구들과 함께, 감사한 관객분들과 함께 이 무대 위에서 공연해서 정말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네, 경수 씨 말대로 사의찬미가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우 씨.
네, 안녕하세요. 최연우입니다. <laughs> 편하게 앉아서. 제가 저번 시즌에 처음 참여를 했었고 이번에 두 번째 참여했잖아요. 근데 처음에 17년도였죠.
네.
그때는 사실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끝났었는지도 그 기억이 함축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랬었는데 이번엔 저희가 꽤 길었잖아요. 저번엔 1, 2차를 나눴었다가 뭔가 인터뷰를 하는 것 같지만 <laughs> 그랬었는데 이렇게 기간은 길었지만 또 캐스트도 많고 페어도 많고 이러다 보니 기간이 길게 느껴지지 않았고 우리가 없는 페어가 있었나요 혹시?
네. 맞아요. 맞아요.
있었나요? 다들 몰라.
페어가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근데 다들 하나하나 기억에 많이 남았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차수가. 언니 오빠들도 다들 너무 좋았고 막내 같아 보이지 않지만 막내였는데 <laughs> 다들 너무너무 잘해주셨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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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이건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내일 마지막 공연도 무한 사랑 주세요.
하와이. <laughs>
<laughs>
와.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재범 씨.
네.
어떻게 마무리 지을까요?
그건 진행자분께서 네,
한 번만.
저희가 아까
알아서 해주세요.
네.
낙공 페어분들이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할 때 저희 열심히 분장을 받고 있었거든요.
네.
저희는 사실 저희가 이런 진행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있었는데 동아 오빠 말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카피할 게 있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어떠한 장면의 어떠한 그 포토 이런 자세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선배님? 그런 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공연 시작 전부터 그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 자리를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가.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거를 한번 카피해볼까 하는데
네, 혹시 원하는 어떤 씬의 구도가 있으신가요? 도쿄 창가!
도쿄 참가 어떻게 해야 되지?
도쿄 창가 어디요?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도쿄 창가까지 얘기해 주셨는데.
심덕이 어디?
날 어디로 데려가죠? 아! 그리고 그 둘은?
이거?
이거야.
이거야? 몇 초?
하나, 둘, 셋.
둘, 셋.
끝!
<laughs>
다시.
이게 아까 정동하 MC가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뭘 하셨나요?
막공 선물이라고 <laughs> 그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희가 이게 뭐 어쨌든 저희도 좀 약간 즉흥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도 자그마한 <laughs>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사의찬미 이런 우리 뭐지?
김경수 이름 까먹었어요?
네. 김경수, 최연우, 재범이, 김재범? <laughs> 김재범 페어를 찾아주신, 그리고 막공을 일어나? 네.
형을 이렇게 밀렸어.
괜찮아, 나 괜찮아.
<laughs> 저희 친해서 죄송합니다, 선배님.
괜찮습니다.
네. 하여튼 저희 손 같이 잡고 함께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laughs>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좋아요.
좋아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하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라고 하겠습니다.
아, 그래.
사의찬미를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